잠깐 켜봤습니다. 오랜만에. 아유, 화면 좀 닦고. 어우, 깨끗하게 나오네. 요즘 제가 주말이면 시간이 없어서 실시간을 거의 못 켰는데, 그래서 오늘은 낮에 일이 좀 빨리 끝나고 넘어가는 관계로 이렇게 동두천 쪽으로 지나가는 길에 한번 실시간을 켜봤습니다. 간혹 기존에 보던 분들이 좀 궁금해하고 뭔 일 있냐 하고 연락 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짧게 켜서 보고, 혹시나 또 전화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때문에라도 이렇게 한번 잠깐 켜봤거든요. 근데 낮에는 뭐 거의 제가 실시간을 킨 적이 없어서 뭐 안 들어오실 것 같고, 그래도 지난 방송을 보시고 하니까 이렇게 실시간을 켜서 제 얘기도 하고. 오, 여기도 많이 변했네. 보통 보면 제가 실시간을 거의 밤에 많이 켰잖아요. 그러니까 어우, 옆에 차들이 많이 서 있지도 않은데 시끄럽네. 어우, 저거는 엔진을 다 뜯어서 얼터네이터도 보이고 DPF도 보이고, 이 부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익숙하게 보이던 것들이 부품이 보이네요. 여기도 오랜만에 와서 실시간을 킨 것 같아서 기존에 저랑 이렇게 좀 연락도 자주 하고 그러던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좀 궁금해하고 하셔갖고 이렇게 실시간을 잠깐 켰거든요. 제가 요새 다른 일을 병행하고 있어서, 그래서 기존에 실시간에서 몇 번 언급한 대로 뭐 무슨 일을 하고 그런 걸 떠나서 저희 제품을 주문하시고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미리 연락을 주시고 해야 뭐 택배 발송이라든지 아니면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, 이런 거를 기존에 많이 말씀드렸는데, 간혹 아직도 그냥 연락하고 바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갖고 죄송하게도 일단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관계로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는 하고 말았는데, 근데 그러면은 그런 분들도 좀 기분이 상할 거 아니야. 아, 야, 내가 돈 주고 장착하겠다는데 이거 안 된다고 하면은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가 이렇게 싶은 분들도 계신데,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제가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도중에 나와서 갑작스레 오시면은 작업을 못 해드려서. 아, 피에스타님 들어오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 진터보 소통방송인데, 기존에 들어오던 분들이 궁금해 하셔서 이 낮에 켜봤어요. 제가 원래 밤에만 실시간을 켜는데, 혹시 챗 안 쳐도 들어와서 눈팅하는 사람 볼 수 있나요? 이렇게 하셨는데, 어우, 상관없죠. 뭐 채팅을 굳이 쳐야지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그 기존에도 보면은 저희 기존 진터보 고객분들이 보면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도 많아요. 그래갖고 채팅 못하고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뭐 이상한 얘기 나오던가 하면 전화를 하시거든요. 채팅은 잘 못하시고 그런 분들도 있고, 좀 채팅을 저보다 더 잘해갖고 막 채팅을 하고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고, 사람이 다 틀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채팅을 한다고 방송을 보고 안 한다고 못 보고 이런 건 없습니다. 제가 오는 길에 이 동두천 넘어오는 길이 너무 막혀갖고 지금 예전에 다니던 이 왕방계곡 쪽으로 해서 넘어가는데, 이쪽이 보면은 이제 좀 선선해져서 지금은 별로 없을 텐데 이 계곡에 놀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, 지금 이 화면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가 보면 뭐 카페촌이 많아요. 강아지들, 반려견들 데리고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그런 곳들이 많아요. 그래갖고 이쪽에가 보면 평일에도 제법 사람들이 모여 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낮 시간이라 잘 안 보이고, 아, 제가 누가 들어왔는지 알 수 있냐고요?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그런 거 잘 몰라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찾아서 볼 수도 있고 뭐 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잘 모릅니다. 이런 기능을 제가 잘 몰라요. 그래갖고 간혹 이렇게 실시간 켜도 막 저런 거 있잖아요. 막 새로운 기능이 생기고 그러면은 써먹을 줄도 모르고 늘 하던 방식대로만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보면 예전에 저희 동종업계 보면은 좀 막 저희 신제품만 나오면은 카피하고 그러는 업체들도 있거든요. 저희는 막 10년, 20년 된 제품을 가지고 뭐 인증을 받고 돈을 많이 써서 그걸로 이렇게 뭐 하고 그러지 않다 보니까 계속 신제품이 나오거든요. 왜냐면 솔직히 그렇잖아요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이게 사람이라는 게 새로운 게 나오면 더 좋은 거니까, 물론 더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이런 제품들은 성능이 개선돼야 신제품이라고 하고 내놓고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냥 모양만 조금 바꾸고 아니면 이름만 바꿔서 신제품이다 뭐다 이렇게 내놓으면은 기존에 저희 진터보 다뤘던 분들은 외면하실 거거든요. 제가 예전에 한동안에는 그것도 해봤어요. 기존 옛날 제품을 가지고 위치 변경이라던가 그리고 그 차에 잘 맞는 부위를 찾아서 더 만족스럽게 만들어 드리기도 했었거든요. 근데 그거는 한계가 있고, 성능이 우선 개선이 돼야, 어우 바람 많이 부네. 성능이 우선 개선이 돼야 사람들이 아 역시 진터보지 이런 얘기가 나오지, 그냥 똑같은 제품을 갖고 아이고 아이고 위치 변경이라던가 그런 걸로 하면은 처음에는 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한데, 좀 지나면은 사람들이 다 알아요. 아, 이게 그냥 그렇네 하고 알아요. 그래서 보면은 동종업계 제품을 달고 저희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제법 되거든요.
예전부터 그랬어요. 예전부터 저희는 저희 영상을 보고 찾아주시는 분들보다 동종업계 제품을 달고, 아, 이게 왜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찾아오셔갖고 이게 뭐가 이상이 있는지 뭐 어떤지 이렇게 좀 봐달라 이런 차원으로 오셨다가 저희 제품을 한번 경험해 보시고는 그 다음에는 이제 놀래서 그래, 나 돈 더 주더라도 이걸로 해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솔직히 저희는 다른 데보다 돈 더 줄 필요도 없고 다른 데 거의 뭐 3분의 1 가격밖에 안 하니까요. 아무튼 제가 주말에 원래 토요일, 일요일 밤 9시부터 10시까지 이렇게 실시간을 켰었었는데 지금 제가 하는 일 때문에 그렇게 못하고 요새 실시간을 못 켜갖고 간혹 이렇게 뭐 유사장 무슨 일 있냐, 뭐 어떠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때문에 낮에 이렇게 실시간을 켜면 낮에 못 보시더라도 지난 방송을 보고 아, 제가 저랬구나 하고 이렇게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을 켰고요. 방송 보시다가 혹시라도 뭐 궁금하신 게 생기면 질문하셔도 됩니다. 뭐 너무 어처구니 없는 질문이라던가 뭐 그런 게 아니면 다 괜찮습니다. 뭐 완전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무슨 공학 박사고 뭐 그런 건 그러지는 않기 때문에 뭐 깊숙한 질문이라든가 그런 것까지는 제가 일일이 다 설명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이런 밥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궁금하신 거 얘기하시면 답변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번에 보니까 그 예전에는 레인지 랩터 이런 차량들이 막 5000cc, 7000cc 막 이랬는데 요번에 나온 거 2000cc예요. 그만큼 과급률이라던가 <clears throat> 다른 조합으로 그만한 출력을 내기 때문에 그 downsizing을 했겠지만 이 토크발이나 이런 걸 무시는 못 하거든요. 왜 그렇잖아요. 이렇게 4기통 엔진하고 6기통 엔진하고 12기통 뭐 이런 차량들 타보면은 아무리 뭐 같은 세팅값을 맞춰서 출력을 올려놨다 한들 뭐 같이 맞출 수도 없지만 나중에 맞출 수도 있겠죠. 뭐 기술이 더 좋아지면. 근데 그거보다 이 엔진이 갖고 있는 그냥 순수한 힘이 있잖아요. 쥐어짜내서 하는 힘 말고 그런 게 시간이 지나고 연수가 지날수록 차이가 벌어지고, 그리고 엔진에서 그 쥐어짜서 힘을 내는 거는 왜 요즘 차도 마찬가지잖아요. 2000cc 차량하고 3000cc 차량하고 처음에 타보면 소리도 조용하고 힘도 좋고 다 똑같습니다. 그렇게 뭐 큰 차이가 벌어지지 않아요. 근데 시간이 지나고 연도가 지날수록 점점 엔진 소리도 시끄러워지고 까랑까랑한 소리도 나고 이렇게 차이가 벌어지거든요. 중고차를 사서 이렇게 해보시는 분들은 좀 그런 경험을 많이 해보시겠지만, 요즘 보면은 거의 신차를 뽑으시는 분들이 좀 많잖아요. 보면은 신차를 뽑으시는 분들은 그걸 잘 못 느끼실 테고, 근데 그 신차를 뽑았다고 해도 시간이 경과하고 그러고 나면 분명히 차이가 벌어집니다. 제가 한동안 그런 비교를 많이 했었는데, 아이고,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해주셨네요. 근데 뭐라고 써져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이게 어디 아랍 쪽 말인가? 이게 영어도 아닌 것 같고, 안나 뭐라고 그렇게 써진 것 같은데 아닌가? 아무튼 환영합니다. 제가 예전에 그런 비교를 많이 했거든요. 아주 어린 아이들이 어른들이 하는 힘쓰는 걸 하면 진짜 온 힘을 쥐어짜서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어른들은 애기가 힘들어하는 거를 그냥 수월하게 할 수 있잖아요. 어느 정도. 그만큼 체격도 차이 나고 힘도 차이 나기 때문에 쥐어짜내서 하는 거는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이를 먹으면 이 골병 든다 그러잖아요. 그런 식으로 변화가 생기는데, 내가 그냥 수월하게 하는 거하고 진짜 있는 힘을 쥐어짜서 하는 거하고 그거는 몸에서 느끼는 반응도 틀리고 오래 할 수 없고 그렇게 좀 차이가 많이 벌어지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엔진이 downsizing 해서 내는 힘하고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그 힘에서 한 50%, 60% 이 정도만 힘을 써가면서 운행이 되는 거하고 분명히 저는 차이가 있다고 보거든요. 근데 물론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downsizing이 많이 유행을 하고 그것 때문에 CC도 낮추고 뭐 세금도 절약하고 뭐 이런 개념으로 나오긴 하는데 너무 큰 차이가 벌어지니까, 그 예전에 레인지 랩터, 포드 레인지 랩터 이런 차량들이 보면 7000cc 막 5000cc 이랬거든요. 근데 지금 2000cc니까 정말 이렇게 좀 많이 변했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그만큼의 힘을 내나. 뭐 물론 이런 도심이나 이런 그냥 속도 제한 있는 이런 도로에서는 이렇게 힘을 내고 막 달릴 만한 그런 도로는 없지만, 아무래도 그렇게 그 순간순간 힘을 내는 그 차량들이 그 5000cc 가까이를 줄여서 그 힘을 낼 수 있는지 그게 참 궁금하기도 하고, 뭐 그렇다고 제 차가 아니니까 어디 험로나 그런 데 들어가 볼 수도 없는 거고, 아무튼 그런 궁금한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요즘은 뭐 미리 연락을 주시고 해도 시간을 좀 맞춰야지 가능하고 그렇기 때문에 기존부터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던 거고, 오늘은 이렇게 낮에 시간이 좀 비는 관계로 시간을 잠깐 켜서 그동안에 이렇게 지내고 있고 이런 얘기를 조금 해봤습니다. 아이고, 얘는 목줄도 없이 살살 걸어다니네. 노견이네, 노견. <clears throat> 요즘 뭐 기존처럼 막 이렇게 찾아오셔갖고 막 힘들다 어쩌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많이 못 겪어보고 있거든요. 왜냐면 기존처럼 제가 만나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택배도 보내고 이러다 보니까, 그리고 제가 평일이나 주말에 일부러 시간을 빼지 않는 이상은 거의 시간이 안 나기 때문에 요즘은 소비자분들하고 이렇게 대화하고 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요즘 얼마나 뭐 경기가 힘들고 뭐 이런 거를 예전처럼 이렇게 체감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일을 거의 안 겪다 보니까 제가 그냥 혼자 생각하기에 예전에는 이렇게 뭐 문의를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거의 뭐 찾아오셨거든요. 근데 요즘은 문의 주시고 하면은 거의 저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뭐 내가 비상금을 좀 모아야 되겠다, 아니면 좀 돈 모아서 연락하겠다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도 경기가 이렇게 좀 힘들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좀, 왜 지금 또 곧 있으면 명절이 돌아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저를 궁금해서 이렇게 뭐 연락도 주시고 하셨던 분들, 그런 분들이 이 방송 보시고 아, 유 사장님 그래도 바쁘게 지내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전화 왔는데도 전화를 못 받고 그 몇 시간 지나서 그 다음에 연락드리고 그랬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이렇게 방송을 보시고 아, 유 사장이 요새 저렇게 좀 바쁘게 지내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제 소식을 짧게나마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, 저는 다음에 또 시간이 나면 한번 인사도 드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터보 유사장이었습니다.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릴게요. 지금까지 진터보 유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